거기 이제 마지막에 대사가 있는데 그 멜로디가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게 자꾸 그 글귀가 귀에 박혀가지고 무슨 내용이냐면 인생의 절벽 아래로 떨어진데도 그 아래는 끝이 아닐 거라고 당신이 말했었습니다. 다시 만나 사랑하겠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멜로디를 사랑합니다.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었어요. 마지막까지 아껴두고 아껴뒀었어! 우리 언젠가 다시 만나고 알겠죠? 네. 그땐 더 멋진 남자가 돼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3일 내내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하단 말밖에 안 나와요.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안 울었어.
내가 다 봤어. 아니, 오늘 생중계되는 건 아세요?
아, 맞다!
오늘 생중계되는데 생중계해야 하는데 거짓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약간 울컥했어요. 알았어.
네, 아, 네. 빠른 인정.
예. 마코네는 룩 선수가 무조건 울 거라는 여러분들의 예상을 뒤엎고
아직 안 끝났어, 콘이.
아니, 대체 몇 번 뒤엎나요?
네.
아, 안 울고. 아, 근데 진짜 웃긴 게 아까 전에 막, 그 뭐지? 그 뭐야, 너 없인 안 된다 무반주로 할 때 노래는 해야 되는데 울음은 계속 나와가지고 여기서 아 울고 있다가 이게 이번 콘서트를 하면서 다시 한번 느꼈는데 정말 발성이 좋고, 아니 끝까지 들어보세요. 아니, 이거 웃긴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발성이 좋고
치즈 때문에 그렇잖아. 스노잉 치즈 때문에.
네, 발성이 좋고 고음을 잘하고 감정을 잘 싣고 이런 노래보다 정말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멜로디 분들이 순수한 마음으로 저희에게 응원을 해주시는 그 노래가 정말 최고의 노래인 것 같아요. 네.
박수 주세요.
자세히 들어보면 고음이 안 올라가시는 분, 피치가 떨어지시는 분, 박자를 못 맞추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희한테 난 아니라고요? 저희 멜로디, 아니 저희 멜로디, 저희 BTOB한테 여러분들의 그 함성 소리, 그 응원 소리, 그 노래 소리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노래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laughs> 연습한다고요? <laughs> 연습할게. 그리고 어제 그제 이제 제가 드린 약속 있잖아요. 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저희 7명 7년 동안 함께 해왔고 앞으로 70년 700 앞으로도 계속 같이 할 테니까 저희 7명이 다시 한번 완전체를 모이는 그 순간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될 수 있는 한 꼭 다시 한번 한 자리에 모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저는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갔던 콘서트가 비 선배님 콘서트거든요. 그때 이제 뭐 가족들이랑 다 같이 갔는데 생애 첫 콘서트를 아직까지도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그 어린 나이에 갔는데 잊혀지지 않는 콘서트가 됐어요. 여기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나이를 더 먹고 결혼을 해서 자녀분들이 생긴다면 그 자녀분들을 데리고 처음으로 오는 콘서트가 저희 BTOB 콘서트였으면 좋겠습니다.
결혼
약속해 주실 거죠?
아, 무슨 언어의 마술사!
예. 약속! 저희도 꼭 저희가 먼저 약속 지키겠습니다. 저희가 먼저 약속 지키면 여러분들도 약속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좀 반응이 약하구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라 그랬어요? 사랑합니다라 그랬어요?
I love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책임져.
여기서 이렇게 들으면은 진짜 장난 아니고 치킨 줘라고 들리고.
책임져.
저희가
네.
더 잘 되면은 치킨 드릴게요 더.
네, 맞아요. 맞아요. 더 잘 돼가지고 한 분씩 꼭 치킨을 챙겨드릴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겠습니다. 치킨 가수.
무엇보다 성재가 부탁했던 여러분이 자녀와 함께 오시는 그날에도 여러분이 콘서트를 뛰실 수 있도록 건강관리에 힘써야 한다. 체력 관리, 스탠딩을 그때도 하겠다. 정말.
네, 여기서
둘 다 가운데에서 멘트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준비한 거 없으니까 기대하지 마시고요.
예. 네. 아, 30쯤에 노래 나오는 줄 알았지. 네. 아, 무슨 얘기 하려고 했는데. 예, 소감을 얘기할게요. 이제 은광이가 곧 있으면은 또 이제 국방의 의무를 다하러 대한민국의 멋진 사나이로서 이제 임무를 다하게 될 텐데, 의무를 다하게 될 텐데, 제가 또 이제 아니 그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아니 나 정글의 법칙 간다고. 그래가지고 은광이가 이제 입대하는 날 이제 함께하지 못하게 돼가지고 우리 이제 은광이는 나랑은 진짜 내일 모레가 마지막. 큐브에 들어와서 BTOB라는 팀이 돼서 너무 영광이고, BTOB의 리더가 서은광이어서 너무 영광이고, 우리 동생들 성재, 훈이, 이루기, 창섭이, 현식이 전부 다 함께 할 수 있어서 모든 순간들이 다 영광스러웠고요. 이 순간 함께 해주시는 멜로디 덕분에 정말 너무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잊을 수 없을 것 같고요. 은광아, 우리 건강, 무엇보다 건강이 최우선이고 건강하게 다녀와서 우리 BTOB 오래오래 해먹자. 언제까지고 우리 BTOB 멤버들 그리고 우리 이렇게 많은 멜로디들이 함께 해주실 거니까 사랑한다. 그리고 멜로디한테 또 멜로디가 너무 준비 없이 갑작스럽게 소식을 접하시면 또 마음 아프실 것 같아서 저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정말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정말 언제 저도 나라의 의무를 다하러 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저도 다음 달에 갈 수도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계시라고.
나도.
정말 그래서 오늘 이 콘서트가 더욱 뜻깊고 모든 순간순간 다 제 눈과 귀와 또 코로 다 담으려고 제가 노력했어요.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이제 7명이 다시 여러분과 함께하는 완전체 콘서트는 당분간 오늘이 마지막이지만 정말 은광이도 그리고 저도 동생들도 다 항상 최선을 다해서 자신이 맡은 바 그 자리에서 멜로디를 위해 힘쓸 테니까 여러분도 항상 항상 행복해 주시고 항상 건강해 주시고 우리 함께 만나는 그날까지 파이팅 합시다. 알았죠? 오늘도 고마워 멜로디. 오늘도 사랑해 멜로디. 은광이 형 고생했어.
자, 은광이 형, 저희 중앙에 나가서 사방으로 인사를, 사방으로 한번 인사 딱 드리고,
그래. 가자.
자,
있는 반 2명의 세월 동안 임무를 하고 올 카이 형을 뜨거운 박수로 축복을 해주면서 보내주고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날에 모습에서 인사하는 걸로 생각합니다. 네.
자, 뒤를 봐주세요.
혹시 모든 감정이 있다면 솔직히 털어놔. 그래, 그런 솔직한 대화를 통해서 마음이 더 가까워지고 지금까지도 꽤 훌륭했어. 지금 천천히 조각하는 게 정말 이해했지. 그녀 괴롭히는 놈들과 몇 번의 시비, 온갖 시련을 버티고 이제 비로소 저 같은 개구리도 이제 도약할 준비를 마쳤어. 숨가쁘게 달려왔지만 세상은 인정해주지 않았지. 시간과 한숨 지치고 싶을 때 시간은
초가 7개라서 저희 비투비가 평생 함께한다는 이 케이크 은광 형이랑 민혁이 형이랑 30살 생일을 챙겨주지 못하니까 저희가 저 세 개를 끊고 미리 형들의 생일을 축하해준다는 개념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 7명
볼까요? 저를.
저 7개 있는 케이크부터 저희 다 같이. 아이씨.
자, 이제 시간이 여러분들 같이 볼까요? 냄새 날지도 모르겠다. 앞에 조금 이렇게 유의하면서 해주세요. 네, 불어볼게요.
야.
자, 은광아, 잘 갔다 와. 하나, 둘, 셋!
자, 이거 지금 꺼지면 안 되는데. 케이크는 저희 맏형들. 이 30살 생일을 꼭 챙겨줬어야 되는데, 네, 다행이다. 오늘 챙겨주지 못할 것 같아서 이 자리에서 멜로디들과 함께, 예,
거기 가면 이거 많이 먹는다면서
은광이 형 마지막 센스 보소, 마지막 멜로디에게 인사하고 초를 주세요. 저 지금 얘기하면 돼요? 네, 뭐.
자, 모두 은광이 형의 말을 한번 잘 들어볼까요?
네. 아니, 뭐, 저는 정말 맨날
울어도 돼요. 괜찮아요.
맨날 댓글이 최고의 리더라고 계속 해줬는데 저 진짜 별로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거든요. 그럴 때마다 제가 항상 생각하는 게 나 진짜 복 받은 애구나.
정말 좋은 동생들, 친구 하늘에서 내려주셔서 이렇게 행복하게 지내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일단은 우리 멤버 동생들하고 친구한테 정말 진심으로 고맙고 사랑하고 나는 네, 정말 이미 가족 같은 느낌이라서 정말 평생 내가 질 수 있는 한, 책임질 수 있는 한 비투비 책임지고 싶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너무 고맙고 네.
자, 우리 영원한 리더 은광 형한테 힘찬 응원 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좀 괜찮아졌어요. 말하고 나니까 좀 후련하네요.
예.
이렇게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을 거라고는 정말 옛날부터 제가 노래하는 가수를 꿈꾸면서 네, 상상을 했지만 정말 현실로 이루어질 거라는 생각은 네, 못했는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정말 제 목이 다 하는 한 여러분들께 끝까지 노래하고 싶어요. 정말 정말 변하지 않고 제가 처음 꿈꿨던 그 꿈 잃지 않고 여러분들이 한 분이라도 제 옆에 계신다면, 저 비투비 옆에 계신다면 정말 평생 노래할게요. 이건 제가 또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약속드리니까 네, 여러분들 우리 함께 네, 서로 힘내면서 네, 여러분들의 인생 그리고 제 인생 서로 끌어주면서 잘 헤쳐나가길 제가 정말 간절히 기도하면서 노래할게요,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 네, 아까 말했듯이 영원한 이별은 아니잖아요. 네, 잠깐이지만 네, 빨리 꼭 만나서 무엇보다 우리 7명 빨리 다시 말할게요.
예, 아.
은광이 형, 근데 이거 미안한데 이 초가 너무 조금 남아가지고 오면은 불어야 되니까.
정말. 조금 남았어. 아, 미안해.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광이 형, 민혁이 형 생일 축하합니다.
네, 아 정말 네, 이거는 둘이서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못할 잊지 못할 30살 생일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멤버들 한 명 다 안아주면 안 되니?
자, 제가 아까 어떻게 말씀드렸었죠? 우리들의 이야기가 계속된다고 말씀드렸죠? 저희 공연도 계속될 겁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이렇게 눈물 콧물 쏙 빼고 어떤 무대를 보여드릴지 굉장히 기대하고 계시죠?
네. 그렇죠. 기대 많이 해주셔야 돼요.
네.
이게 노래를 부르려면 지금 막 울어놓지 않으면은 노래 부르다가 또 막 그런단 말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몰랐는데 돌출 나가니까 다
여러분, BTOB 사상 최초입니다. 눈물의 재킷!